내일장 빨간펜 시간입니다. 내일장의 중요한 체크포인트 알아보고요. 내일장 공략할 만한 종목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희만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그렇다면 내일부터는 또 어떤 부분들 봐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세 가지 어떤 걸로 뽑아오셨나요?
네, 내일장 체크포인트 세 가지는 재정절벽 이슈, 그리고 두 번째는 외국인들의 선물 매매 영향력, 세 번째는 1900선 지지 여부를 좀 세 가지로 뽑았는데요. 첫 번째 재정절벽 이슈입니다. 지금 재정절벽 이슈가 좀 너무 빨리 나왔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뭐냐면 지금 일단 미국의 어떤 월가에서는 결국 롬니를 선호했다라는 측면이에요. 결국 재정절벽 이슈가 완만하게 합의되기를 좀 원했던 월가 쪽에서 오바마가 재선이 확정되면서 결국 재정절벽 이슈가 지금 불거져 나왔는데, 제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이제 미국의 의회가 11월 13일부터 12월 14일까지 열립니다. 레임덕 의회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 의회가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재정절벽 이슈가 나왔다라는 부분이에요. 일단 먼저 재정절벽 합의가 좀 늦어질 거다라는 어떤 이 불안감이 좀 작용했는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아직까지 합의된 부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국 계속 합의 과정이 도출이 될 거로 판단하고 있는데 이런 합의 과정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일단 겁을 먹었다라는 부분이고, 적어도 불안감이 엄습하는 기간은 결국 의회의 후반, 즉 12월 달 넘어가면서부터 합의가 안 됐을 때, 재정절벽에 대한 합의가 안 됐을 때는 분명히 불안한 요소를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또 차트를 준비해 오셨으니까 함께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재정절벽 이슈 시장에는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는지도 짚어보도록 할게요.
예, 일단 지금 미국 시장이 재정절벽 이슈로 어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장 초반에는 미국의 배당세 인상이라든지 그리고 자본이득세 인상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 작용하면서 금융주 중심의 하락이 나왔었죠. 그러면서 장 막판에 결국 재정절벽 이슈까지 다시 불거졌다는 부분인데 다우존스가 전일 2.3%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일시적으로 어떤 지지선인 13,000선도 무너지면서 하락세를 좀 출발이 됐었는데 결국 재정절벽에 대한 이슈가 시장에서 불거졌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재정절벽 이슈는 너무 빨리 나왔다. 결국 단기적인 어떤 재정절벽에 대한 이슈는 소멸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서고 있고요. 결국 미국 의회가 계속적으로 합의 과정에 도출될 가능성이 높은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대한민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재정절벽에 대한 어떤 불안감, 결국 영향력이 크다라고 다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의 공화당이나 민주당도 어느 정도 타협선, 즉 국방비 등 어떤 재정 지출 부분을 일정 부분 감축을 하고 나머지는 뒤로 미루는 이런 어떤 합의안이 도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재정 절벽에 대한 이슈 부분을 좀 너무 빨리 좀 불안감으로 좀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11월 달에는 미국 연말 소비에 대한 기대감 이런 쪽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가장 핵심적으로 보는 부분은 미국의 경제 지표가 회복이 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지금 ISM 제조업 지수도 지금 두 달 연속 50 이상을 상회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죠.
결국 지금 ISM 제조업 지수 시장 예측치를 넘어서면서 확장 국면을 이어가고 있다는 부분, 미국 경제가 점진적으로 회복이 되고 있다는 부분이고, 또 하나 이제 소비자 신뢰지수입니다. 소비자 신뢰지수 시장 컨센서스는 뭐 74였었는데 현재 그 72.2로 기록을 했는데 결국 연말 소비에 대한 증가 부분도 일정 부분 기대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차트가
11월, 예, 그러니까 11월 소비자 신뢰지수입니다.
소비자 신뢰지수.
결국 이제 50을 넘어가면서 결국 소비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미국의 11월 넷째 주는 결국 넷째 주 목요일은 추수감사절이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결국 그 소비에 대한 기대감이 점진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결국 샌디의 영향으로 인해서 소비의 지출 그리고 소비 신뢰 지수로 인해서 결국 미국의 연말 소비는 어느 정도 증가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재정절벽에 대한 이슈로 불안감을 갖기보다는 미국의 소비 증가에 초점을 맞추시면서 시장 대응을 가는 게 좋을 거로 보여지고 결과적으로 재정절벽에 대한 이슈는 결국 미국의 여야 간의 어떤 합의 부분 일정 부분 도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빨리 도출은 안 되겠죠. 결국 이런 부분의 시장 영향은 12월 달 의회가 마감되는 어떤 주에 시장에 어떤 강한 영향을 줄 거로 보여집니다.
네. 자, 두 번째 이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선물 영향력 확대. 이제 현물보다 외국인 선물을 통해서 좀 방향성을 점쳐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결국 외국인들이 어떻게 보면 뭐 나쁜 말로 한다라면 선물로 대한민국을 작전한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금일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집중적으로 하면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이 표를 보시면요. 전일치의 어떤 작성한 부분인데요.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했을 때 시장 하락하는 경우, 그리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선물 매수를 했던 날, 결국 시장이 올라가는 확률, 결국 이 방향성이 거의 80% 정도 일치하고 있다는 부분이죠. 결국 이런 부분이 본다라면 외국인들의 선물 매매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 매매의 어떤 자금이라든지 어떤 힘 이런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시장에 영향력을 주는데 결국 외국인들이 선물 매매를 집중을 하면서 결국 프로그램, 그러니까 선물 basis에 영향을 주면서 결국 프로그램에 대한 영향이 시장에 영향을 좀 나아지는데요. 지금 이 표를 보시게 되면 파란색은 종합주가지수 흐름이고요.
네.
검정색은 외국인 선물, 그리고 빨간색은 프로그램 차익인데 보시게 되면 장 시작하자마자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집중하면서 basis 악화로 인해서 프로그램 매도가 지속적으로 나온 부분이죠. 결국 지금 프로그램 매매를 지금 외국인들이 주춤한 사이에 국가 지자체 중심으로 프로그램의 영향력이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결국 외국인들의 매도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는 이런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오늘 특이한 부분은 보시게 되면 2시 이후의 흐름을 좀 보시면 좋습니다. 지금 뭐냐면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주춤하는 2시 이후에 지수는 어느 정도 하방경 지수를 보여줬다는 부분이죠.
네.
물론 여기서 강하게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전일과 같은 어떤 반등, 낙폭을 만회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졌는데 외국인들의 선물 어떤 규모를 축소시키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떤 이 낙폭을 만회하는 건 제한적이었지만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시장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움직인다. 즉 프로그램을 나오고 아니면 출회되고 유입되게 하는 부분은 결국 외국인들 선물 매매에 달려있다는 부분이죠. 결국 내일 증시도 외국인들 선물 영향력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외국인 선물을 좀 체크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틀 동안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좀 집중을 했습니다. 결국 추가적인 선물 매도 부분보다는 오히려 이제 환매 쪽에 나오면서 시장에 우호적으로 좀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일단 불확실성이 또 하나가 해소된 거죠. 옵션 만기일이 이제 지났기 때문에 물량 부담에 대한 부분도 완화될 수 있다는 측면, 내일 증시는 일정 부분 반등이 예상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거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00선 지지 여부, 단순히 마디 지수라서가 아니라 또 1900선을 보자고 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요. 1900선은 이제 10월 말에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형성이 됐던 저점대죠. 결국 거기가 121선에 위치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하락을 한다라면 이 부분을 지지하지 못한다라면 결국 시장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근데 지금 시장에서 본다라면 1900선의 어떤 지지선은 좀 신뢰도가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부분은 뭐냐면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그 기관들, 그러니까 투신권의 매도 여력이 좀 약화되고 있다는 부분이다. 즉 최근에 10월 달 들어오면서 펀드 환매가 1단락 되면서 투신권의 매도는 1단락 됐다. 결국 오늘은 매도세로 나왔지만 추가적인 매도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고, 또 두 번째는 연기금에 달려 있습니다. 연기금은 지금 뭐냐면 계속적으로 자금을 계속적으로 집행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면 연기금 중심의 어떤 매수세, 결국 하방 경직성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1900선의 어떤 지지 테스트는 상대적으로 좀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한 이제 두 번째 차트를 좀 보시면 이건 MSCI의 한국 지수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일정 부분 반등을 좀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지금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상승 채널로 복귀했다라는 부분이에요. 지금 고점과 저점을 이으면 일정 부분 상승 추세 부분이 형성이 돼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상승 추세대로 형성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전일에 이제 MSCI 한국 지수는 1.5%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가 어느 정도 좀 낙폭을 좀 장 후반에 좀 많이 하면서 오히려 MSCI보다 흐름이 좋았다는 보면은 오늘 저녁에 그러니까 MSCI 한국 지수는 어느 정도 반등이 예상이 되고, 그다음에 내일 아침에, 그러니까 내일 장은 어느 정도 좀 반등을 모색할 가능성이 높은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오늘 이런 투자 심리가 악화되는 상황에서도 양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네.
결국 심리적으로 오늘 이제 미국이 하락한 게 2% 내외 하락을 했는데 그에 대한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았다라면 음봉이 나오면서 오히려 향후의 어떤 흐름을 안 좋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양봉이 나오면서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1910선 이하에서는 저평가 메리트가 좀 있다. 시장에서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 쪽을 봐야 될지 유망 업종으로는 어느 쪽을 고르셨어요?
예, 일단 지금 시장의 영향력을 본다라면 오바마 대통령의 어떤 재선의 성공, 결국 관련주들이 부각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즉 가장 핵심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관련주, 제약이라든지 바이오시밀러 쪽에 초점을 맞춰준 게 좋지 않을까. 물론 오바마가 어떤 진행하는 정책 부분, 신재생에너지도 포함이 될 수 있지만 최근에 태양광의 업황이 원치 안 좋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으로 끝날 수 있지만 이런 제약이라든지 바이오시밀러 쪽에서는 어느 정도 지금 실적을 겸비하면서 추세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유망업종은 오히려 제약, 바이오시밀러 쪽에 어떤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본다라면 아까도 얘기해드렸지만 미국의 연말 소비, 결국 이런 쪽에 초점을 맞춘다라면 IT 쪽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시장이 지금 환율 하락에 대한 부분, 결국 수출주에 부정적이지 않냐라고 뭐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오히려 환율 하락 부분은 외국인 자금 매수, 그러니까 투자 자금의 유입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 않다. 결국 연말 그 수요에 대한 증가 쪽에 초점을 맞춘다라면 IT 쪽의 어떤 이 수혜 이런 부분 본다라면 삼성전자라든지 뭐 LG 디스플레이 쪽 관심은 지속적으로 좀 가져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IT도 꽤 견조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종목도 구체적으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종목인가요?
예, 오늘은 호텔신라를 좀 갖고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좀 그 유망 업종과 좀 틀린데, 예, 근데 결국 이제 소비와 관련된 유통 쪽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좀 일맥상통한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업종이랑은 좀 다른데요. 오히려 중국 쪽 수혜가 기대되는. 네.
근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이미 나올 악재들은 다 나왔다. 실적의 어닝 쇼크, 그 다음에 이제 업황에 대한 리스크, 악재 부분이 다 나오고 나서 47,000원을 깨고 나서 오히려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는 부분이죠. 오히려 수급적인 측면을 좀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4분기 실적 개선세가 좀 기대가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3분기에 매출액은 증가를 했습니다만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마케팅 비용의 증가 등 뭐 이런 부분의 어떤 판관비 증가로 인해서 좀 악화가 됐지만 결국 4분기에는 다시 수익성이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박스권 전략이 좀 유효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차트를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올해 이제 5월 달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이 47,000원에서 지속적으로 형성이 됐습니다. 그때마다 지금 일시적으로 다 지지받고 성공을 했죠. 그리고 나서 지금 뭐냐면 10월 달에 실적 발표와 이제 외부적인 요건으로 해서 47,000원이 일시적으로 이탈했지만 바로 회복이 됐습니다. 결국 47,000원에서 57,000원 박스권 부분은 유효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호텔신라는 박스권 전략이 현재 유효하고 그리고 실적 부분 4분기 실적 개선세가 기대가 된다는 부분에서 현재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만 지금 121선에 대한 부분이 52,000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52,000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다소 힘이 필요하다라는 부분. 결국 이 상승할 때 추격적인 매수보다는 좀 하락할 때 한 50,500원 전후에서 매수하는 전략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박스권 상단인 57,000원, 손절가는 48,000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호텔신라 흐름들 체크해 봐야겠네요. 외국인의 매수세도 최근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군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정희만 전문가와 함께 내일장의 공략주를 찾아봤습니다. 자, 오늘 수험생들에게는 가장 큰 시험인 수능을 치렀는데요. 이제 증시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시험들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재정절벽 이슈뿐만 아니라 유로존의 여러 가지 이슈들도 다시 한번 또 수면 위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는데요. 내일장 전략 잘 세우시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내일은 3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